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6년 근무하신 반장님이십니다.
네.
주로 검수 전과정 프로세스를 담당합니다.
大家好，这是中国仓库，我是 Red Post 的班长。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기서 포장팀이에요.
네.
포장팀에 검수 끝나고 포장팀에서 이중적으로 또 검수하는 프로세스가 이루어집니다.
아, 네.
이거 OPP 보면 엄청 얇잖아요. 한국으로 운송할 때 파손될 가능성이 많아서 쉽게 파손된 거는 포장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포장을 뜯고 있고 이제 또 재포장을 합니다.
네.
여기는 지금 Made in China 원산지 라벨을 선봉제하고 있어요.
아, 네. 기계로 하는 것도 있죠.
기계도 있는데 여기 현장에는 없고 다른 공방에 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이게 무슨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판매자가 작업해준 바코드가 인식이 되는지를 랜덤으로 박스들 몇 개를 검수하고 있어요.
아,
한 개 박스만 검수하는 게 아니라 여러 박스에서 랜덤으로 검수해 봅니다.
네.
아.
네, 만약에 고객분들께서 전수검수 필요시 요청하시면 하나하나씩 전수검수도 가능합니다.
아.
아, 그럼 만약에 전수검사 요청이 없다면, 그런 옵션 사항에 요청을 하주고 안 하면은 전수검사는 안 하지만은,
기본 검수에서 몇 개만 검수해 드립니다.
아, 그럼 이제 이게 바코드로 이제 하면은 수량, 색상, 이제 오배송 여부도 다 체크를 해주시나요?
검수하면서 수량은 기본적으로 전부 체크하고요. 색상 맞는지 디자인 맞는지는 랜덤으로 검수해드리고 바코드 인식 여부도 확인하고 그중에서 문제 있으면 오류로 처리됩니다.
네. 이거 다 해달라 하면은 그런 옵션도 다.
사이트에서 요청 가능합니다.
아, 레드포스트 사이트에서. 네. 그럼 이 바코드를 이제 찍으면은 이게 전산 시스템으로 바로 연동이 되나요?
네, 전산에서 USB로 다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방금 출고가 나가서 물량이 없어 보이지만
<laughs> 네.
여기가 출고 대기구역입니다.
아, 네네.
고객분들이 재고를 가끔 두는 상황이 있는데 이쪽에서 저희가 재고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이거는 이제 팔레트 구성으로 섹션별로 하주분들 각 그거를 이제 나눈 거죠?
네, 맞습니다. 관리 편리하기 위해서 각 물건들을 분류해가지고 팔레트로 적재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기는 2,000평 정도 규모의 창고이잖아요. 그럼 CCTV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나요?
CCTV 우선적으로는 동서남북 4개 구역에 다 되어 있고요.
네.
네, 각 모서리마다 다 되어 있어요.
아.
1, 2, 3, 4. Yeah. 레드포스트 믿음직해요. 배송대행 구매 대행도 중국 소식 어려워도 우리가.
지금 보시는 화면은 택배, 소포장으로 된 택배들이 들어와 있고 하면서 기사님이 하차하는 화면입니다.
네.
이거 보시면 파손건도 있는데 파손건은 오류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 그러면은 이제 한국 셀러분들이 이제 중국 1688에서 뭐 주문을 하시면은 중국 판매자들이 이렇게 보내오는 거군요.
네. 여기서 다 하차하고 직원들이 스캔, 이 여기 코드가 있잖아요.
네.
코드 스캔하면서 저희 사이트 전산상으로 자동으로 입고
아. 그러면 그게 입고 잡히면은 이제 한국에 계시는 이제 손님들도 그 확인이 되는 거죠?
네, 사이트에서
네.
다 확인 가능합니다.
아.
이거는
소포장으로 된 택배들이고요.
네.
네, 뭐
어떤 거는 한 개 제품이 수십 박스로 오는 거는 대부분 물류 차량, 트럭 차량으로 하고.
네. 아, 물류 차량으로는 이렇게 팔레트로 이렇게 하겠네요.
네, 여기 지게차도 있어요.
아.
지게차가 상차.
하차 편해요. 네, 출고도 다 트럭 차량으로 나갑니다.
아, 네. 그럼 이건 입고인 거네요. 이제.
네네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여러분, 레드포스트는 이렇게 직접 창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보고 검수를 하고 고객들과 소통을 바로 하는데요. 창고를 보유하지 않고도 운영하는 곳이 많다는 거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저희는 직접 운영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네, 나옵니다. 자, 자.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지만 앞으로도 갈 길이 멀고
네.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여러분, 지금까지 레드포스트를 많이 성장하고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믿고 우리 같이 승승장구합시다. 가자! 이러면 내가 가자! 이렇게 내가 쓱 속삭 오케이?
약간 사기꾼, 사기꾼.
그냥 진짜 진심을 담아서 우리 중국 직원들 눈을 쳐다보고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내가 잘 올라가고 있어. 너네 내려가고 있니? 같이 올라가자! 진짜.
진짜죠.
지금 조금 지쳤거든.
지쳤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알았어. 여러분, 우리 레드포스트를 위해서 지금까지 잘해주셨고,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여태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 우리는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요.
예.
앞으로 갈 길이 멀지만 열심히 지금까지 한 것처럼 같이 갑시다.
네.
네.
가자!
레드포스 레드포스 배송대행 구매대행 레드포스 레드포스 오행까지 책임져요. 1688.